네, 이번 영상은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, 그리고 어떤 걸 추구하는지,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영우병 부동산 연구소 황소장입니다. 오늘 영상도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진행한 건물이 총 몇 개죠?
우리 사십 개 넘을 거야. 삼십 개 중반부터 내가 안 세가지고. <laughs> 사십?
저도 지번을 까먹어요.
그러니까 나도 지번이 헷갈려. 음.
관리를 직접 다 하고 계신 건가요?
우리가 다 하고 있지.
왜 그렇게까지 하세요? 그 모든 사람들은 low risk high return을 추구하잖아요.
어. 음. 그치?
네, 아무리 봐도 연부연 리스크가 좀 커 보이거든요.
어, 나는 그건 이렇게 생각해. 그러니까 건물을 나를 통해서 하는 분들을 끝까지 편안하게 해준다. 그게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게 뭐 사십 개 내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기는 어떻게 보면 수적으로는 적지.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천 개를 그렇게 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기준이 돼 있겠지. 강남뿐만 아니라 서울 뭐 빌딩에 대한 기준을 우리가 세우고 있겠지. 근데 그렇게 내가 하면 다른 사람들은 불편하겠지. 왜냐면 그렇게까지 해야 돼? 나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. 그래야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건물을 갖게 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또 하나는 건물 관리를 우리가 하면서 리스크를 우리가 안지만, 리스크는 계속 상대하다 보면 실력이 생기고 그 리스크를 편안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지. 예를 들면 세입자의 불편사항을 해결하는 것, 연체를 해결하는 것을 처음 경험해보는 사람은 엄청 스트레스 받고 밤에 잠도 안 올 수도 있고, 내지는 그 사람한테 언제 전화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생각으로 일주일 한 달 넘게 지낼 수 있지만, 우리는 가. 기계처럼 전화해. 안 받아 찾아가. 리스크가 생기기 전에 먼저 선제적으로 조치를 하고, 그리고 나서 생기더라도 빠른 해결. 아이가 길을 걷다가 넘어질 수 있잖아. 아대를 해놓으면 되잖아. 그럼 안 다치잖아. 그럼 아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가 다쳤어, 뭐 어디에 긁혔어. 그러면 구급상자를 들고 다니면 되잖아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걸어가는 걸 이렇게 보다가 넘어지면 그때 약국을 간단 말이야. 그거에 대한 실력이 쌓이면서 우리한테는 리스크가 아닌 게 다른 사람한테는 리스크로 다가오는 거지.
그렇게 한다고 사람들이 알아줄까요?
음. 그러니까 이거 알리는 중이야. <laughs> 알리는 중이야.
저희도 이제 매출이나 이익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
음.
근데 그게 돈이 되나요?
그치. 나는 궁극적으로 돈이 되는 길이라고 생각해. 왜냐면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맞거든. 나 대신 누가 불편한 걸 계속 해줘. 그랬으면 좋겠어잖아. 눈 뜨면 알아서 세수하고 이빨 닦아주고 밥도 다 먹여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게 사람인데, 내가 건물 관리하면서 불편한 뭐 일로 인해서 세입자랑 통화하고 월세 연체됐다고 전화하고, 아니면 어디가 수리를 해야 된다고 해서 가서 뭐 수리업체 만나고 이런 것들을 누가 해줬으면 좋겠잖아. 근데 우리를 통해서 건물주가 된 분들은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하지. 왜냐하면 처음부터 우리가 했기 때문에. 이거를 다른 데에서 맡겨보면 아, 차이를 확연하게 느끼게 될 거란 말이야. 이 시스템이 조금 더 알려지고 하다 보면 우리에게 맡기고 싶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날 거야. 모든 것의 비용은 규모가 커지면서 비용은 줄어들고 훨씬 더 어, 효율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게 일단 첫 번째로 우리한테 득이 되는 거는 확실히 될 거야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우리를 통해서 건물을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의, 사람들의 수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해. 훨씬 더 많이. 그날 막 알아서 다 막 처리를 해버리네. 심지어 무슨 일이 있는지도 몰라.
맞아요. <laughs>
<laughs> 심지어 무슨 일이 있는지도 몰라.
뭐 저야 소장님이 이제 그렇게 일하시는 것을 또 많이 봤고 의아할 때가 많긴 했거든요.
<laughs> 음, 음. 음, 음.
<laughs> 정말 그게 전부인가요?
물론 이렇게 말하는 걸 비슷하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. 근데 진짜 믿는 사람은 그거에 필요한 것들을 실제로 해. 성공하는 방법에 대한 책들을 보면 본인의 목표를 쓰, 쓰라고 하거든. 쓴다고 되면 야, 씨, 다 재벌될게. 부정적, 긍정적이야. 확신의 단계는 실제로 쓰는 거야. 실제로 쓰지 않으면서 그게 맞다고 하는 사람은 그걸 믿지 않는 거야. 정말 그렇게 된다고 백 퍼센트 확신하면 그걸 쓰겠지. 나는 이게 정말로 훨씬 더 큰 부를 이루어줄 거라고 생각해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하는 거야. 우리가 매일 수리할 게 없지만 그래도 영선반장님이 있어야 된다. 왜? 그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, 모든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. 연체만 전담하는 직원이 있고 가서 보는 직원들이 있고, 이걸 왜 다 시스템을 만들었겠어? 다 외주 줘도 되는데. 이게 분명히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할 것이다. 난 확신해. 그리고 이 팀들이 각자 훨씬 더 커질 것이다. 그랬을 때 우리가 훨씬 더 큰 회사로 발전할 거라고 나는 확신하기 때문에 이걸 해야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다른 게 없어. 뭐 겉으로는 이렇게 하고 뒤로는 뭐, 난 그런, 그런 거는 생각도 해본 적도 없고 정말 백 퍼센트 믿어. 응.
그 설문 후기 한번 보셨나요?
조금 맞지.
이제 답변들을 조금씩 제가 정리를 해놨거든요.
응. 응. 아, 건물 우리를 통해서 하신 분들.
<laughs>
어, 응, 응.
네, 네, 그쵸, 그쵸. 직접 만나서 얘기해보니 진정성, 신뢰 그런 게 되게 좋으셨대요.
어, 음. 어, 창피하네.
<laughs> 해외에 있어도 그리고 지방에 있어도 전혀 걱정 없이 임대 관리가 가능하다.
<laughs> 음.
강남 빌딩 투자에 있어서 많은 경험을 했다는 게 느껴졌다.
음.
임대 운영이 궁금해서 실사까지 또 다녀오신 분들도 계셨, 계셨거든요.
오, 음, 어,
건물들이 실제로 잘 관리가 되어 있었다.
음, 음, 음,
그래서 할 수밖에 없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도 하시고 구체적인 피드백까지 주시는 것도 너무 좋았대요.
음.
저희가 건축 상황도 다 알려드리잖아요.
그치, 그치. 카톡으로 매일. 어.
네네. 그리고 이제 세입자 보장 잔금 조건 계약 그리고 임대 운영을 같이 하는 그 시스템이 너무 좋으셨다고 하시고 준공 후 임차가 맞춰지기까지 이자를 연부에서, 연부연에서 부담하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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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네, 그것도 이제 다른 곳과의 차별점이라고.
<laughs> 음, 음, 음.
기분이 어떠세요? 이런 얘기 들으면? <laughs>
일단 너무 좋고, 너무 좋은 거는 내가 추구하는 방향 그리고 내가 해드리고 싶은 것들을 그대로 느끼고 있다는 게 너무 좋아. 내가 하는 거를 많이 알리지 않, 못하고 있어서 내지는 알아줄까 이런 생각을 조금은 한단 말이야. 나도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거를 느끼게 되기도 하고 어, 이 방향으로 더 확실히 나아가야겠다 그 생각도 들어. 그런 신뢰나 편안함과 그리고 어, 안정감을 준다는 게 사람이 누군가에게 그런 걸 줄 수 있는 일이 어, 매우 드물거든. 책임을 누군가가 대신 져준다? 이런 거는 나는 글쎄 어, 잘 들어보지 못했는데 그런 것들을 그분들이 느끼고 있다고 생각해서 너무너무 일단 좋고 음, 훨씬 더 이 부분을 강화해 나갈 생각이야.
진짜 이런 거 보면은 소장님이랑 회원들 간의 신뢰감이 진짜 엄청 두터운 것 같아요.
음. 다른 분들의 평가보다는 나를 통해서 건물을 갖고 있는 분들의 평가가 나한테는 정말 나의 성적표 같은 거지. 이분들의 후기가 다 백 퍼센트 좋아. 그럼 나는 제대로 가고 있는 거야. 이제 영상을 통해서 저를 보다 보면 사람이 조금 너무 빡빡할 것 같고 막 좀 뭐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. 저도 잘 알아요. 근데 일을 그렇게 해요. 누군가가 내 일을 하는데 저런 인상을 가진 사람이 그렇게 한다고 하면 안정감이 들겠죠? <laughs> 네. 네, 근데 그게 또 심지어 실제예요. 그 결과를 제가 들으니까 어, 저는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뿌듯합니다.
아, 이런 부분은 진짜 감동이다.
음.
이런 포인트들이 있어, 있으셨어요, 혹시?
어, 임대 완료 후 잔금하는 이거를 실제로 하려면 이게 선택에서부터 <laughs> 그리고 짓는 과정에 있어서도 정말 매주, 아, 매일 매주 진짜 고민해야 되고, 다 짓고 나서 세입자를 구하는 이런 것들도 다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거든. 그래야 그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잖아. 간단히 표현됐지만 그 문장 안에 다 들어있다고 생각해. 이 내가 했던 일들이 그 문장을 통해서 그냥 백 퍼센트 입증됐다고 생각해. 해결이 됐고, 그리고 사람 만나, 만나서 얘기해보니까 이러이러하고 해놓은 결과를 보니까 이렇게 했다는 것도 다 너무 좋고, 플러스로 그 한 문장이 너무 어, 너무 너무 좋아. 예를 들어서 어떤 힘든 과정을 막 거쳐서 애가 입시를 봐가지고 원하는 학교를 갔어. 부모님이 늘 냉랭하다가 이렇게 안아주면서 너 정말 수고했다 딱 해주면 어때? 이게 감정이 막 그렇잖아. 아씨, 내가 공부하는 거 맨날 모르고 있는 줄 알고 진짜 전혀 관심 없는 줄 알았는데 부모님이 딱 그렇게 뭔가 했을 때 거기에서 다 끝나는 거잖아. 아, 알고 있었구나. 왜냐면 부모님도 다 해봤으니까. 그런 기분이랄까? 어.
아까 전에는 약간 감정적인 그런 느낌이었잖아요.
음. 음. 음.
어떤 부분을 알아줬을 때 가장 이제 그 뿌듯한지.
음.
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<laughs> 좀 딱딱하고 뭐 이런 이미지고 막 사람이 좀 정확하고 막 이런 건데, 이게 일할 때는 물론 당연히 그렇습니다. 왜냐면은 일에서는 뭐가 좀 오차나면은 저는 못 견디거든요. 근데 이제 상담할 때는 또 달라요. 왜냐면은 중요한 거는 그 분이 어떤 생각으로 건물을 갖고 싶은지부터 들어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얼마가 있고 뭐 얼마를 벌고 이것만으로 인해서 뭐 무슨 건물을 무조건 해야 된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상황을 다 듣고 어떤 성향인지까지도 중요해요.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해봤는지 안 해봤는지 이런 것들까지 다 알아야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, 어떤 로드맵이 모두에게 다 통용되지 않거든요. 아무리 좋은 것도 본인이 싫으면 그냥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어 이게 좋은 건데 안 돼요? 그럼 끝! 이게 아니라 그 분에게 맞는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현실 가능한 거. 그래서 만나서 얘기할 때랑 영상이랑은 좀 다른데 그 부분을 또 캐치해 주셔서 좀 그 부분 그렇네요. 좋네요. <laughs>
제가 또 칠 년 차잖아요.
음, 맞아요.
네, 꽤 오랫동안 회사에 몸을 담고 있어서 그런지 이제 회원분들이랑도 연락을 진짜 자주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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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얘기를 하다 보면 소장님이 알아서 해주실 텐데요. 뭐 본인 건물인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<laughs> 진짜 태평하게 말씀을 하세요.
어, 음, 어, 음.
<laughs> 저는 온전히 남에게 내 건물을 맡긴다?
<laughs>
이런 거는 진짜 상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음, 음, 음,
진짜. 근데 회원들은 그렇게 실제로 하고 있는 게 신기해요.
음, 음.
네.
어, 그래?
<laughs> 신기한데 이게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어. 내가 말한 대로 그대로 하니까. 말한 걸 그대로 하는 거를 이미 경험을 많이 해보셨고 그게 사실인 걸 알고 어떤 문제가 생기기 전에 해결되고 있다는 걸 미루어 짐작하고 있으실 거고, 뭔가가 생겼을 때도 알아서 해줄 거라는 거를 확신하고 있으니까. 그분들도 큰일이지만 나한테도 큰일이야. 왜냐면은 나는 그 기대, 그 신뢰를 지켜야 되는 거니까. 그거에, 그 신뢰를 지켰을 때 그분들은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거지. 늘 매번 지켜줬으니까 늘 매번 하고 있는 거고, 그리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내 상황을 늘 듣고 있으시니까 당연히 신뢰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, 내가 하기로 한 거는 하면 되는 거잖아. 그게 내가 불편하고 어렵고 뭐 일단 그런 건 뭐 난 모르겠고, 일단 내가 말한 거 한다. 어, 애초에 이렇게 될 거라고 해서 그렇게 됐고, 그 상황을 지켰고 유지했고 뭐 문제없게 해결했고 편안하게 다 진행되고 있고, 더 뭐가 필요해? 진실보다 더 진실은 없듯이 믿음에는 그 믿음에 기대하는 그 행동을 하면 되는 거니까. 내가 말했던 거 그냥 지키면 돼. 이거, 이게 또, 이것도 말, 말은 쉽지? 하지만 실제로 하기가 어렵지. 밑에서 많은 일들이 있으니까.
소장님도 앞으로 목표가 있으시잖아요.
음, 그럼.
네. <laughs> 그럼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실 계획이세요?
지금 하는 일을 훨씬 더 크게, 지금 나에게 신뢰를 갖고 있는 분들의 숫자를 지금보다 열 배, 백 배, 천 배, 아, 열 배는 아니고 백 배, 천 배로 늘리고 싶어. 보편 타당한 기준으로 만들고 싶어. 건물에 관련된 모든 일에서 건물을 갖고 있는 분들의 불편함을 싹 다 없애버리고 우리가 모든 것들을 다 케어하는 정도. 일단 첫 번째로는 강남에서 하고 싶고, 그 다음 서울, 그 다음 수도권, 이렇게 하고 싶어. 그렇게 했을 때는 내가 원하는 목표는 지금 이루고 싶은 그런 규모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되고도 남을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더 잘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빈틈없이 자꾸 내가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하고 이게 뭐냐 저냐 이런 것들을 하는 거지. 그거에서부터 성이 쌓이는 거니까.
연부영 강남지사, 강북지사 막 이렇게 생기겠네요.
어, 그럼 당연하지. 어, 본사가 강남에 있겠지.
어, 너무 좋은데요?
네. <laughs> 여기저기 생기게 되겠지. 네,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일을 진행하는지, 그리고 앞으로 어떤 걸 추구하는지 얘기를 해드렸어요. 근데 이게 어, 뭐 말만 그렇게 하고 실제로는 다르지 않을까. 근데 그거에 대한 답은 저를 통해서 건물을 가지신 분들이 어, 답을 보내신 것에 그 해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해보신 분들의 의견이 하나같이 그런 내용들이고, 저도 제가 말한 것들을 지킨다가 뭐 저한테는 그냥 뭐 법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가타부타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그런 얘기를 해드렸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